오늘 제일 주목되는 뉴스는 김정은이 위독하다는 겁니다. 뭐 수술을 잘못해가지고 혼수 상태라 하는데 어, 제발 그대로 뭐 하늘나라로 훅 가버렸으면 좋을 텐데 아마 남한 북한 뭐 연변 모든 수천만 동포들이 손 모아서 기도하고 있을 겁니다. 예, 참 사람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laughs> 누구나 다 한번 뭐 살다 그냥 죽는 인생인데 하필이면 뭐 참 대대손손 시시대대 뭐 두고두고 욕 먹을 저주받을 그럴 삶을 살 필요가 있을까요? 뭐 인간이 돈과 권력에 대해 그 집착 그게 참 그 끝이 없, 없는 것 같네요. 예. 에, 이 뉴스는 미국에서 나온 거라 참 믿음이 참 안 가네요. 뭐 가짜 뉴스일 수 있어요. 어, 미국 원래 이거 이런 나라 아니었는데 트럼프가 대통령 된 후부터 뭐 어, 누구나 다 부러워하던 어, 그런 미국 아닙니다. 예. 음, 며칠 전에도 그 트럼프가 김정은이 뭐 친서를 받았다고 뻥치다가 망신당했지 말입니다. 예. 그러나 이번 뉴스만은 참 진짜였으면 좋겠네요. 예. 중국에서는 어, 미국을 매우 동경합니다. 중국 사람들 미국 그린카드 가지는 게 꿈이에요. 예, 미국이라는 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렇다고 해서 미국과 중국이 대립할 때 미국 편이 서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미국 가서 살지 못할 바에야 중국 공산당 편에 서서 미국 반대하는 거죠. 예. 그런 그들이 만일 미국 땅을 받고 그린카드를 가진다면 뭐 반공 세력이 될 수도 있, 어, 있는데, 이같이 중국 사람들은 뭐 나쁘게 말하면 뭐 기계가 없고 좋게 말하면 뭐 적응력이 매우 강합니다. 예. 그래서 중국과 미국이 지투 이런 대결에서 어, 저는 중국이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거라고 전망합니다. 예. 중국 사람들이 생존 본능이 미국을 초월하고, 예, 미, 중국은 아직도 뭐 낙후한 나라여 발전할 여지가 많은 반면, 뭐 미국은 뭐 세계 최강이고 이미 발, 발, 네, 발전 국가이기 때문에, 선진국이기 때문에 이미 그 꼭지점에 와 있어요. 예, 이제 뭐 점점 그 내리막길을 갈 그럴 형편입니다. 예, 이전에 말했듯이 미국 사람들 참 뭐 지력 수준이 많이 떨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어, 물론 뛰어난 인재들이 많죠. 예, 미국 몽땅 바보들이면 뭐 지금이 예, 미국, 미국을 이끌어올 그런 뭐 역대급 대통령이나 그 정책을 설계하는 그 싱크탱크들, 예, 그, 그 사람들이 바보면 미국이 세계 최강으로 이끌었겠어요? 예.
미국 사람들과 대화를 좀 하다 보면 참 어쩐지 그들이 참 천진하고 참 단순 무식하다 하는 걸 좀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예. 아마 중국 사람들이 그 사고방식이 참 너무 복잡하여 그렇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미국 사람들 대부분은 사기를 잘 당할 것 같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예. 이천 년대 말까지 미국에 있는 한인 사회에서는, 예, 엘에이 한인타운 같은 데서 많은 한국인들이 카드깡을 직업으로 살고 있었어요. 예, 소셜 넘버 하나 가지고 크레딧 쌓아가지고 뭐 카드깡만 뻥뻥 하면 미국 대형은행 뭐 마켓 금융기관에서 대출도 잘해주고, 어, 소비, 소비도 잘해주고, 예, 그렇게 했어요. 뭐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잘 살 수 있었어요. 예, 미국인들에게 그 소-, 소셜 넘버 하나 크레딧 하나면 뭐 다 그, 다 믿어주는 거예요. 그들이 자신들은 크레딧 나빠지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뭐 그렇게 크레딧 아주 중요하지만 이민자들은 뭐 어차피 아무것도 없던 차라 뭐 크레딧 망가지나 뭐나 카드깡 대고 뻥뻥 하는 겁니다. 이처럼 미국 사회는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요. 자, 자기 자신들만의 규정이나 습관에 너무 얽매여서 그 변화에 아주 둔감합니다. 예. 구십 년대에 중국에서 벌써 다 사라지고 없었던 그 비디오, 비디오 테이프 미국에서는 이천 년 후, 이천 년대까지도 계속 쓰고 있어요. 그 비디오 가게가 이, 예, 이 구, 천구백구십 년대보다 이천 년대 그 비디오 가게 가, 가격이 다섯 배나 뛰었어요. 예, 그나 그렇게 비디오 테이프를 고집하고 있어요. 예. 예, 그때 벌써 중국에서는 비디오 테이프 다 없어지고 다 씨디, 예, 디브이디 이런 걸로 다 교체됐어요. 예. 그런 이렇게 낡은 것만 고집할 줄밖에 모르는 미국이니까 참 발전하는 것이 더딘 겁니다. 예. 그나마, 예, 앞에 그 선조들이, 예, 쌓아놓은 경제 토대가 있고, 예, 수십 년 후의 미래를 볼 줄 아는 그런 선조들이 뛰어난 정책을 펼친 덕분에, 예, 미국 아직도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후부터는, 예, 미국이 내리막길을 아주 눈에 띄게, 예, 걸어가고 있어요. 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게 우연이 아닙니다. 그 트럼프, 그 트럼프가 행하는 그런 자국 우선주의 반이민 정책, 미국 사회 대부분을 차지하는 백인, 예, 중산층들이 이 바라는 정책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자유무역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 차 대전 이후 전 세계를 미국이 지배할 수 있게 하고 미국과의 동맹을 맺은 국가는 모두 다 이익이 생겨가지고 누구나 다 미국을 아버지 나라처럼 섬기게 한 게 그게 자유무역 아닙니까? 미국이 주도한 자유무역. 그걸 지금 미국 자신이 예, 지금 허물고 있어요. 예, 그것 덕분에 달러가 기축통화, 통화가 돼가지고, 예, 그 달러만 뻥뻥 찍어내면 미국이 나, 나라 부채가 아무리 많이 생겨도 어, 다 덮어쓸 수 있는 그런 아주 저 풍요로운 저 나라가 됐는데, 그걸 이루게 한 자유무역을 미국이 지금 포기하고 있어요. 예, 자기, 자기, 자기 절로 자기, 자기 저, 예, 돈줄을 죄우고 있어요. 예, 이런 생각은 뭐 일자리 없어 집세도 못 내는 그런 백인 중산층들은 생각할 수 있어요. 이들은 바보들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미국의 엘리트들, 미국의 정치 저, 어, 법이 저 정책이 집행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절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스-, 미국이 지성, 예, 미국이 권력 상층에서, 예, 예, 이런 생각을 하였다면 미국이 지금 같은 미국이 아니지요. 이렇게 전 세계를 호령하는 미국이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예. 트럼프가 미국이 대통령이 되었다는 것은 이런 미국의 저 총명한, 어, 엘리트들이 이미 밀려나고 미국의 그런 바보들이 예, 권력 상층을 집권하기 시작했다. 어, 그걸 시, 뭐, 신호로, 어, 알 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신호로 알 수 있죠. 예. 이미 이런, 미-, 어, 이미, 그러니까 미국은 민주사회가 아닙니까? 이런 바보들이 권력 상층을 차지하면 미국은 민주사회니까 이, 이런 바보들이 미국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런 정책이 아주 미국을 말아먹을 때까지 계속 갈 거라 그 말입니다. 예. 예, 미국이 지금 쓰고 있는 그 뭐 다른 정책, 그 반이민 정책도 그렇죠. 예. 미국은 무슨 나라입니까? 이민 나라, 이민이 국가 아닙니까? 자기도 이민 국가이면서, 예. 이민, 전 세계의 이민들이 미국으로 몰려가서 그것이 미국의 다문, 이, 저, 제일 큰 재산 중에 하나. 미국이 세계 여러 가지 문화를 융합하여 큰 저 용광로처럼 여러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것이 미국이 제일 큰 재산 중에 하나인데, 이걸 지금 반이민 정책으로 이것을 지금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뭐, 뭐, 물론 트럼프 뜻은 뭐 가난한 이민자들은 뭐 다 막고 뭐 돈 많은 것만 받으려 하겠죠. 그런데 미국 사회 보세요. 뭐 이민자들이 자신이 그 사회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자신들만이 그런 저 자, 작은 사회에서 사는 것이 미국 이민 사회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미 저 무역 장벽을 세워가지고, 아, 뭐 이민 장벽을 세워가지고 모든 인구 유입을 막게 되면 뭐 가난한 자들만 막는 것이 아니라 이 커뮤니티 자체가 허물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각 계층 모두가 미국에서 뭐 살기 어려운 그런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 뭐 엘에이나 뉴욕에 한인타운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그럼 영어에 능숙하고 영어 저 뭐 경제담보도 든든히 할 수 있는 사람만 미국에 갈 수 있다. 그러면 미국과 한국의 그 인적 교류는 구십 퍼센트 이상 단절될 겁니다. 그 미국에서 뭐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없어지니까 한국 사람들 지금처럼 그렇게 편하게 미국으로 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회가 갖고 있는 그런 생동감, 그 역동성이 사라질 겁니다. 미국은 그러면 그저 유럽이 여러 나라들과 같은 그저 그렇고 그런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일 뿐이지 누구나 이민 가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이민의 나라가 다시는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렇듯 이런 미국이 지금 자행하고 있는 이런 정책은 미국 스스로 자신이 기본 가치를 허무는 어리석은 정책으로 결국은 미국을 쇠락의 길로 이끄는 그런 원인이 될 겁니다. 예. 뭐 미국이 몰락한다 해가지고 뭐 미국 중국이 뭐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예, 중국이 아무리 빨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그 제, 자기 제도적 결점을 극복하기 어려울 겁니다. 예, 그 치명적 결점이 그 공산당이 즉 집권이 근본 이익에 영향을 줄 반대 세력을 용납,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 이 독재 정치 그거 저 결점이 다 그거지요. 예. 반대 세력이라는 게 없어요. 모두 저, 저 다, 다 숙청되는 거죠. 예. 그러면 원래 저 반, 서로 다른 목소리가 나와야 발전이 빠른 건데 계속 한 가지 목소리만 나오면 발전할 수 없는 겁니다. 예. 한국이나 미국은 선거제를 선거를 거쳐 뭐 이익 집단이 몇 년에 한 번씩 자연스러운 교체가 이루어지겠지만 중국 공산당은 어떤 경우에도 자신이 반대 세력을 정치 무대에 올려놓지 못합니다. 예, 한번 물러나면 모든 게 끝장난 걸 알기에 집권 통치하는데 모든 걸 거는 겁니다. 예. 그, 그러니까 지금은 발전하고 있으니 괜찮지만 만약 경제 발전이 더디어진다 할 때 그 경제 발전이 더딘 정책, 정치 정책들을 바꿀 그럴 세력이 없는 겁니다. 그럼 자기 절로 자기, 자기 발목을 묶고 결국 중국 성장이 저지되고, 예, 나중에, 예, 쇠락할 겁니다. 예. 뭐, 예를 들면 뭐 언론 자유, 예. 언론 자유가 민주사회는 기본이지만 중국 공산당에게는 쥐약입니다. 예. 모든 언론을 통제해야 모든 민들이 시, 뭐, 중국 공산당이 그 진실을 알 수가 없고 자기 통치를 유지할 수 있는데, 언론 자유를 주면 그건 그 숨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론 자유는 중국 공산당에겐 절대 줄 수 없는 그런 겁니다. 에, 그런 이런 폐쇄적인 환경에서 뭐 창조적인 문화예술이 이, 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예. 중국에서 그래서 찍는 영화가, 예, 그만큼 질이 떨어지는 것이 바로 그 언론 자유 통제 때문이에요. 모든 게 다 이게 검사 검열하니까 뭐 예술이 어떻게 이런 제약을 가지고 뭐 세계적인 예술로 탄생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중국 영화를 보면 막대한 더 자금을 투자해요. 뭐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은 자금이에요. 헐리우드 못지않은 그런 자금을 투자해 가지고 뭐 덜 떨어진 영화를 찍어내고 있어요. 예. 뭐, 뭐 그래픽이나 무대 설정이나 뭐 이런 걸 보면 뭐 헐리우드 못지않아요. 그런데 그거 다 보고 나면 그런 화려한 영화를 보고 또 마지막에 나올 때는 참 김이 김 빠지는 그런 느낌 받게 되지요. 예, 뭐 이런 영화하면 생각나는데 한국 역시 독재 정치 때 팔십 년대 말까지 전두환 시절 그 다 끝난 노태우 시절까지도 다 이 중국과 똑같았어요. 예, 너 다 그 영화를 검사 검열 거쳐서 나왔어요. 그래서 제대, 제대로 된 영화가 없어 맨날 에러 영화만 찍었어요. 예, 그래 우리 한때는 한국 영화 보는 것을 뽕 따러 가자고 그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예, 뽕일, 뽕이, 뽕삼, 뽕사, 뽕오, 뽕 몇 가지 이렇게 <laughs> 시리즈를 에러 영화만 찍어내고 드문드문 나오는 로맨스나 액션 영화도 뭐 눈 뜨고 볼 수 없는 뭐 어색하고 형편없는 영화만 찍었어요. 예. 그래서 한국은 한때는 헐리우드 영화나 홍콩 영화만 싹쓸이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예. 지금 한국의 사십, 오십 대, 육십 대 한국인들은 어릴 때 봤던 감명 깊은 영화를 떠올리라 하면 한국 영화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 예. 이렇듯 독, 독재 통치는 그 자체적 결함이 있기 때문에 잘 굴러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오래 발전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덩쇼핑 같은 영도자가 중국 공산당이 영도 리, 리더로 있을 때는 중국이 빨리 발전하다가 시진핑 같은 영도자가 나오면 중국이 그냥 쫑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음, 통치 제도의 그 구조적 결함 때문에, 예, 중국은 이렇게, 예, 자신 자기 자체로 이 결점을 바꿀 수 없는, 예, 예, 그런 결, 예, 그런 치명적 결함이 있어요. 때문에 중국이 슈퍼파워로 절대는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지금 지투 시대인데 중국 망하면 뭐 미국이 그냥 이기는 게 아니냐, 뭐, 뭐 그런 의문도 가지겠죠. 예. 그런데 어떻게 되는지는 앞으로 뭐 누가 이기고 이제 세계 최강이 되는지는 뭐 누구도 예견할 수 없겠지만, 구체적인 정책들을 보면 참 미국은 지금 자충수를 많이 두고 뭐 내리막길을 간다는 그런 느낌, 늙은 늙었다는 그런 느낌. 예. 그런데 중국은 그래도 지금은 장애를 잘 피해간다 그런 느낌. 예. 두 거인이 싸우는데 하나는 늙었지만 힘이 세고 하나는 아직 젊지만 아직 힘이 약한, 예, 그, 예, 그런, 그런 감이 있어요. 예. 미국 스스로 세계의 리더 자리를 포기하는 그런 정치들을 많이 하고 있는 반면 중국은 지금도 뭐 세계와 소통하려고 하고 있고, 예, 이번 코로나 위기 사태에서도, 예, 막목, 맹목적인 뭐 돈 풀기를 하지 않고, 보세요. 돈을 풀어서 파이브지나 에이아이 같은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이런 미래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 투자하는 등 이런 발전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그 여기 이런 이걸 보면 중국이 조금 우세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국 공산당의 근본 이익인 부동산, 부동산 투자가, 예, 아직도 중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부동산 규제에 손을 대지 못하고 있어요. 이걸 보면 또 그 공산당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는 없을 거라 그렇게 전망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 중국도 지고 미국도 질 거라. 예. 그럴, 그럴 겁니다, 아마. 그럼 이 양패구상 두 개가 싸우다가 둘 다 죽는 그런, 그런 자리에 누가 슈퍼파워로 등장할 건가? 예, 분명한 건 한국도 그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예, 중국과 미국이 대립해서, 예, 두 나라 뭐 승리 요인과 패배 요인을 잘 그 원인을 잘 분석하고 장점을 배우고 단점을 고치면 한국이라고 뭐 계속 약소국으로 눈 주변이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한다는 그런 법이 있습니까? 예. 이참에 김정은이 확 가버렸으면 남북 통일이 확 이루어져서, 예, 한반도, 예, 진정한 백두산 호랑이로 천하에 호령하는, 예, 그런 시-, 세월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